우선 최종 합격률 100% 이거 하나만으로도 잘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해커스편입의 특별반은 이름 그대로 정말 특별하게 최상위권 대학을 목표로 하는 상위권 성적의 학생들만 모여서 남들보다 빠르게 실전 대비를 시작합니다. 따라서 실제 편입시험장에서 강할 수밖에 없고 이것이 최종 합격률 100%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합격률 외에도 특별반은 학생들에게 정말 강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해커스편입 특별반은 매달 선발고사를 응시하고 그 시험을 통과해야만 수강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훈련을 통해서 쌓인 긴장감과 순간적인 집중력 상승, 이러한 것들이 실제 시험장에서 빛을 발휘하게 됩니다.
특별반은 100% 특별반 전용 교재로 수업을 합니다. 커리큘럼은 역시 최상위권을 목표로 하는 특별반의 취지에 맞게 남들보다 특화되고 세분화된 심화 적용 과정을 커리큘럼으로 수업을 합니다. 문법, 독해, 논리 각 영역별 그리고 월별로 특화된 특별반 전담 선생님만의 커리큘럼이 확실하게 짜여져 있어서 시험일까지 계획대로 완벽하게 준비가 가능하겠죠.
매년 특별반의 합격률이 높은 것은 학생들의 끊임없는 노력, 담임 선생님의 섬세한 관리, 편입연구소의 우수한 컨텐츠, 그리고 교수진의 땀이 어우러진 당연한 결과입니다. 여러분, 편입을 하기로 마음 먹으셨나요? 그럼 이제 해커스에서 그 시작과 끝을 함께 하세요. 그 끝은 합격으로 보장합니다.